티원 파이팅!
그렇습니다.
씨씨가
뭐 바라보는데
걸렸다!
죽었다! 이러면
진짜 당하는 입장에선 이게 죽어라고 생각할 법한 호응과 연계죠.
와, 존나 끝, 끝자리에서 아예 아니 한화생명 이번 경기 진짜 개 중요하긴 해, 우리 입장에서.
진짜 깔끔했어요. 저게 이게 죽어라는 상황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바드가 같이 왔습니다.
네.
이렇게 또 당겨!
아!
나름의 교환을 그래도
예, 교환을 굉장히 잘한 거예요, 이거.
그렇죠. 진짜 그야말로 최대 위기였는데 죽을 때 죽더라도 이 정도면 최악을 면했네요.
아니, 근데 타워가 저게 맞네? 조는?
우리 하나 연데스 누적되면서 그리고 다음에 또 죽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 아깝다. 레알.
네. 저 전멸 빠져있을 때 그냥 일 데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야, 차카차카로 몰아내.
어, 근데 이런 걸 만약에 밀어내주면 도란이 굉장히 sweet한 플레이를 해주는데요.
거야.
오공이 지금 육렙 타이밍이 계속 지연되고 있거든요.
이거 반응을 같이 꽂습니다.
네. 어, 어, 그래서 드래곤이 한번 지연을 시켰고 근데 이제 그럼 딜라이트가 나와야 돼요.
도란이 쫓아갑니다. 어, 그래 넘어오면서 딜라이트 쪽 점멸.
아, 나가긴 하겠다.
좀 더 몰아붙였을 때 제우스가 합류를 하면서 일단 버팁니다.
어딜 레드를 먹으라고.
아, 저런 것도 결국 아군 피넛도 당장은 강타가 쿨이지만.
어딜. 와! 와!
아니 저 둥지에서의 구마유시가
아, 예? 진짜예요?
둥지의 구마유시.
아니, 설마 설마 했을 거예요.
미친 거 아니?
그냥 밀어냈거니라고 했을
아, 진짜요?
저런 걸 먹나요?
그래서 약간 좀 화가 나니까 좀 더 몸을 맞대보고 있긴 한데
와,
화가 나죠.
더 여기서 뭔가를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요?
아니 이걸 뺏어?
아마 진짜 원거리 선수들
지금?
와,
와 미친.
이게 진정한 의미의 감각이죠.
그러니까 이거 완전 생체 시계가 뭐가 있나 봐요.
뭐 갈리오가
그리고 우리 하나
먼저 달려듭니다.
어?
계단 흘려냈고 바로
스턴이 됐는데요?
그렇죠.
일단 매우 맞고 중간에 있습니다. 도라니 뒤에 대기 중.
갈리오 갈리오 뒤에서
갈리오 위치 보소.
오리아나
갈리오 위치는 오리아나만 봐. 갈리오 위치는 오리아나만. 오리아나 이리 와.
전령을 시키기로 하겠어요.
잡히면 뒤쪽 이동 아니면 전투 안 끝났습니다.
빵 빵. 빵. 오른쪽. 아.
좀 더 가보나요? 하지만 일단 포탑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아.
삼 대 일 그리고
와, 케리아 드리블 미쳤다.
전투는 이렇게 마무리.
여기서 그나마
야, 오농아 전령 택시 맞들렸다.
천만 다행이라고 봐야
오농아 문현준이가 전령 택시 맞들렸어.
보시는 것처럼 오너 선수가 저... 일단 무력 행사까지 넘어가면서 이번 건 어떨까요?
구불?
대기하고 있는 인원들이
어머머, 조심해야 돼.
그웬이 전멸이 없어서
조심해, 아가야!
예.
아가야! 되면은
달려요.
아,
와, 이거는
아, 괜히 알려줬다.
이건 이걸 시도했는데 안 된 건 한화생명 e스포츠에게 꽤 치명적인데요.
내가 조심하라고 알려줘갖고.
이거. 뭐 티원도 어느 정도 예상은
여전히 계속해서 넓게 포진되어 있는 한화생명.
어 이거 어, 골목에서
코너에서 잘 맞추셨어요.
건드려줬는데 발상연이 전면 한번 맞췄습니다. 뒤쪽으로 빠져나왔고 일단 여기에서 카트
근데
아.
이렇게
아!
와, 티원 왜 이렇게 잘해!
이 차, 삼 차, 사 차 이런 식으로 이어지니까 뭐 어떻게 다 피하고 다 안 맞을 수가 없어요.
와, 티원 왜 이렇게 잘해! 와, 미친 거 아니야?
결국 사 대 일.
이게 중간에 살상연이가 들어간 게 치명적이었죠.
어, 피리아랑 도란이 씨.
천천히 옵니다. 제우스는 뒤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일단 원딜이 없습니다.
이게 국회야, 이게 국회.
와, 삼룡은 진짜 주기 싫었을 텐데
어? 와, 근데 원래 진이 저 루시안 상대로 진짜
일단 이미 기절이 좀 이동하는 선수.
톤이 만약에 정비를 좀 애매하게 하면 한화생명이 역으로 아타카 쪽을 바라보나요?
불리한데 바센세가 이를 짧게 써갖고
그러니까 서로 의식하는 거죠.
예.
집 타이밍 재면서
살상면이 맞아갖고 킬각 나온 게 지렸네.
그래도 일단 그 사이에 그엘이 미다. 그렇죠. 여기서 살상연이가 앞대시와 겹치면서 씨씨가 들어가서 결국 상대가 발이 더 빠른 조합이잖아요.
와, 더블유 맞은 게 아다리가 좋았다, 아다리.
그 강점이 나와버린 거예요.
이걸 맞춰?
그 다음에 자르반이 바이 안 부러운 삼 단 대시를 했죠 거의.
와.
그렇죠.
<laughs> 실제로 기창 전멸 대격변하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진영이나 시야가
불풀만해.
대려나는데
어,
오,
어 그래서
막아줬어요?
이걸 한번 막아줬는데 몸으로 막았어요.
어 그래도 한번
몸으로 막았어요.
맞긴 잘 박았어요.
그렇죠. 일단은 어 이러면 역으로 어 그 다음에 도란이 가운데 도란 그 뒤에 그리고 갈리오 떨어지고
그리고 이걸 얼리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제우스까지, 제우스까지.
아름답다. 한타
하지만 정비를 뚫립니다.
와,
아름답다.
정비를 뚫립니다.
도란이 앞라인을
한타 아름답다.
그냥 휘젓고 있어요.
정비를
갈아버렸어요. 그리고
아름다운 한타.
뚫립니다.
뒤에서 제우스가
아름다워.
그리고
할 게 없는데요?
아름다워.
여기서 이렇게 더블 킬.
아름다워.
앞을 뚫어버려서 안배사가 붕 떴죠?
Beautiful. Wonderful. Amazing.
돌일 때 제우스
와,
Fantastic.
살상연이까지.
아니 근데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제우스까지
정말 진짜.
예.
끝장을 내버렸는데요.
와.
어우,
존나 잘해 그냥.
네, 포탑 쪽으로 먼저 가기. 그리고 진이.
잘 가라.
잡아버립니다.
지워.
채원.
야, 아니 근데 방금 그 한타에서의 그 믿음이 옳았다는 걸 보여주는 그 마무리 진짜 인상적이네요.
진짜. 응?
그러니까요. 아타카까지.
이렇게까지
그리고 지금 갈리오가 극딜이라
도발. 바드 오는데 바드가 와요.
친구 믿고 같이 어 근데 어 그래도
여러 명이 같이 와요. 같이 와요. 일단 페이커로 버티고 있는데
오!
와.
끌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뒤로 탈탈.
영웅 퇴각!
와 기가 막히게 또 그리고 바드는 또 왔다 갔다.
아니 오라버니!
그리고 진 살상연이.
구매샤 살상연이 다시 한번 붙습니다.
그리고 정말 저 지옥의 살상력.
돌아놨고
아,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와, 위에 오리아나가 얼었어요.
그리고 일단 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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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제카 위험. 바이퍼도 위험.
와 발사하면서
제카 잡혔고
아니 사방에서 지금
또 달리는데 뒤쪽에 커튼콜이 다시 한번 열립니다.
커튼콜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죠?
에 이게 와 그 와중에 티원
커튼콜이 이렇게 채원
에이스!
아니 왜 승전보가 티원 쪽에서만 들리죠?
십삼 대 일.
사방에서 싸우는데 엄청난 서커스가 반복되고 있는데 그냥 완패입니다.
돕질 않아요. 돕질.
한화생명.
전투에서 승리, 즉 저기 근데 우리 하나 잡혔을 때 그 교환 그거 말고는 전투가 다 패했습니다.
끝끝이 형이야. 존나 잘하. 미쳤는데 진짜?
압도적으로 한 부분이 없다는 거죠.
이거 월드폼이야.
여기서조차도.
제우스가 그래도 게 없죠.
게 아니야. 조별과제 이상적인 모습.
어, 그러면 이런 거라도 그래도 예, 여기까지 온 건 선 넘었다.
많이 왔다 많이 왔다는 느낌. 일단 차단했고
회사가 나름 세긴 센데 와
지금 많이 붙었죠.
진이 장전 중.
뒤로 빠지는 상황이다.
더 갈려 더 갈려
지장 없, 지장 없,
좁은 뒤로면 여기에 달려드는 모습이 있습니다.
어, 어 안쪽?
제우스가
안쪽 한 번 더.
어
제우스가 그런데
간다.
그래도 아니
이거
지장 없,
그래야지 지금 무빙 또
끊었고 무빙을 한번 버텼습니다.
지장 없,
어 그래도
이거 끊었습니다.
전혀 지장 없, 전혀 지장 없,
한화생명을 어떻게든 데려가거나 교환해야 되거든요 지금.
와, 근데
다음에 다시 한번
전혀
와
선수가
지장 없,
넘어갑니다.
야.
전혀 지장 없어, 전혀 지장 없어.
이러면 제카는 뒤쪽 탈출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본진 쪽에 도란이 들어가 있고요.
게임 또 난리 났네요.
그리고 도란이 혼자 피넛을 쓸어담습니다.
다음, 다음.
바이퍼 겨냥, 바이퍼 겨냥, 바이퍼 겨냥, 도란!
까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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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아,
아!
또 한 번의 에이스. 티원 정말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게임이에요.
에이스가 또 나와요.
그리고 결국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예.
예.
티원입니다.
티원!
와.
아니, 상대가 한화생명인데 이렇게 잘해버린다고? 티원 파대!
위해서 나온 건데 그래서 저렇게 총공세를 통해서 라인 주도권 살짝살짝 가져오는 게 중요하니까 그냥 써버린 거고요.
예. 자, 역으로 다시 한번 쳐봅니다. 딜라이 쪽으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그래도 마오가 아 근데
자, 대전의 맞수인데 정면 정면을 봅니다.
근데 이게
정면을 봅니다.
어 잠깐만요.
정면을 봅니다.
마오 어떻게
바이퍼 하나 뒤쪽
마오가 마오가 더블 킬 낼 수 있어요 이거?
아,
하나 잡았습니다. 뒤쪽에 오너 도착.
하나 잡고.
그리고 빨렸어요.
이렇게 되면 이런 바이퍼가
예, 이러면 완전 그냥 이 찜질 앞에는 그 누구도 뭐 제외할 수 없습니다.
불방망이 맛이 어때?
티원.
와, 오너가 등장하는 타이밍 그리고 굉장히 적절한 깨물기 한 방으로 있잖아요.
불방망이 맛이 어때?
근데 저게 문제가 뭐 어떤 트리에 가도 어차피 트런들한테 못 이겨서
앙, 깨물어버렸어. 깨물어버렸어.
한번
자, 맞았는지 일단 좀 봐야겠는데요.
어, 어 그래도 우리
토스를 좀 합니다.
근데 마, 와 이거는
만개를 세 명을 꽂고
어우, 예?
아 그리고 저 아지르 아지르 나가야 돼요.
오마이스 도착. 일단 잡았습니다. 트런들 잡았습니다.
그렇죠. 잡을 거 잡고 그래도 좀 kiting 어떻게
뒤로 좀 이동해 보는데
한 번 더 스캔 기다렸다가 대자연의 마수
아니.
좁은 지역
그리고 알리가 혹시 한 번 더 맞을 수 있나요?
먹을 거 잘 먹었고
달려가면서 페이커가 제카를 바라봅니다.
아지르가 드리블?
나이스.
그러다가 일단 한번 뒤로 빠졌는데
아래.
우와
아, 콩콩
딜라시
기가 막히게
지렸다.
다 뛰었고요.
어 그리고 kiting 구도가
아, 예? 아, 아,
찔러줍니다. 이렇게
우와
아!
우와 버팁니다. 이번엔 한화생명.
이런 거요. 이런 식으로 적절하게 치고 빠지면서 교환하는 게 중요했는데
나오나요? 알리 육 렙 믿고? 나 육
마우기
먹고 튀어, 먹고 튀어, 먹고
렙이니까 나 육 렙이야!
아, 달려갑니다. 와요.
튀어, 먹고 튀어.
나 육 렙이야!
너 육 렙이야?
자, 먼저 들어왔는데 대자의 마수를 깔았고요.
어 근데 알리도 그래서 이제 치고다가
토스를 합니다.
네,
트런들의 녹이자?
연결, 연결이 안 됐고요.
네, 트런들
어?
네.
잘 안 녹아요.
이게 오히려 빠질 사람 좀 빠지면서 잘 나가야겠는데요?
파이팅 할만할 것 같은데? 안 되나?
어, 마오도 아직 점멸 없거든요?
한쪽으로, 한쪽으로, 한쪽.
네. 마오 점멸 아직 없어요.
어, 그래서 피넛이 일단은
마오, 마오, 마오.
어,
아, 이 안쪽이 좀 닫혀있는
어, 마오
나 어떡해!
양상인데요.
점멸 있는 척!
전면이 애매한데 뒤틀린 전진 끊겼고
점멸 있는 척!
그리고 위에
잡았어.
바이퍼를
만개
바이퍼.
묶어봤습니다.
잠깐만요.
잡은 것 같아!
어, 그래도
잡은 것 같아!
바이퍼가
어,
와!
앞으로
어, 어.
이걸 들어와, 딜라이트?
그래서 이런 거 한 방 한 방의 미래가 흐려졌다 밝아졌다 하고 다시 흐려지는 거예요.
아이고, 이걸 들어오네, 딜라이트. 그냥 마오 버렸어야 되는데, 냉정하지 못했죠?
가 크게 싸울 때마다 top들도 간이 떨릴 거예요. 그렇죠. 알리가 들이댄 것 치고는 마오고 뭐 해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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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top이 왜 이러나요? 일단 세수가 뒤쪽으로 빠졌는데 캐리아가 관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제우스를 이렇게 잡습니다.
잘 가라!
또 뭐 조용하게 가나 싶었.
아!
싸우려고.
어, 이거 이거는 일단은 전력은 마무리가 됐고,
일단 먹었어.
네, 그게 타이밍이 좀 늦어서
일단 먹었는데.
그래서 이게
어, 대전의 마수 깔긴 깔았거든요.
맞아줘, 맞아줘.
이거 그 상태가 일렬로
오와 열 딱 서고 등으로 막 그리고 한 번 포지션 잡았을 때 정 어, 그래도
일렬로 어, 이거를 야 이렇게 버티네요. 역공 페이커와 길을 막습니다. 페이커 좋은데 하지만 만기가 빨아들였나요?
만개로 같이 커버하고
그래도
캐리아가 좀 깊습니다만
한번 살아봐.
포탑을 끼고 포탑을 끼고 싸우는 것도 의미가 있거든요.
그 다음 전투는요.
예. 그리고 아트가 아, 네, 터졌어요.
일단 제우스가 위험 연달아 잡힙니다.
어?
그러니까 몸이 부딪히면 아직은 안 되고요.
예?
네.
근데 이러면 이 차까지인데, 이 차?
그리고 지금 내상이 끝난 게 아니에요.
아, 이거 이 차도 압박을 하는데요.
안 막아 이거?
이게 나오고 어 잠깐만요.
어, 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딱 걸렸어요.
피넛이 끊기면 미드 이 차 날아갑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걸 어떠노 이걸 어쩌노 이걸 삼 년까지인데 이거?
차이 아니 종종 이런 클레이 기둥이 한 번씩 나오죠.
이거 진짜 많이 봤는데 이거 이런 운영 케이티전에서
트런들, 트런들 플레이어들 사이에서.
어, 이러면 격차가 지금 오천칠백 가량 납니다.
한번 본 것 같은데. 어이구야.
뚫고
예, 난입을 했는데
근데
알리가 강타를
강타를
우리가 먹어.
일단
아이고.
와!
아,
이거를 안지 못했고 그다음에 반대로 들어갑니다.
만개! 아지르 아지르.
토스를 뒤쪽으로 넘겼습니다만 이 정면
일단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알리가
아트록스가?
하면서 kiting.
콩 단단해.
제우스가 일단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아, 근데 십일호 탈출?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역으로 올라갔을 때는 좀 위험함이 좀 있습니다.
다음 다음 다시 싸워봐.
예, 그래도 kiting, kiting 최대한
아!
어떻게 하나요?
kiting 해야 돼요.
하지만 위쪽 포탑이 아직 남아있고요.
어, 이거 위에서?
세나 마나 별로 없어요?
그냥 억지로 막 뚫어보나요 여기?
이거 어떻게 하나요?
그래도 탈리아가 아래에 있다는 건 이쪽이 비었다는 얘기인데 그를
너 이거 자신 있어? 근데 가불기야 가불기.
합류!
막고 들어가죠?
에라이 그냥
대제는 막 깔았는데
맞아줘 맞아줘.
그 다음에
벽 내려가고 이거를
깔았는데 같이 들어갑니다.
와
자,
아 아까비.
일단은 그 다음에
뺏었고 범프는요.
싸움 이기면 돼.
아트가
네, 제우스가 일단
싸움 이기면
일단
제우스가 뒤로
그만이야.
나와야 돼. 아니면
아니면
들어가다가
들어가다가 와!
일로 올리고 여명의 그림자!
근데 좋았죠. 하지만 아직까지 남아있어요.
근데 마무리 데미지 마무리 데미지가
마무리가
없죠.
와 슈퍼토스 개지렸는데
딜이
아직까지는 데미지가 미약하고
근데 인정할게.
길 막아요. 길 막아요. 길 막아요.
그 상태가 먼저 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지불고 아래쪽 들어가서 한번 속박.
그래도 이게 어
이걸 잡고
그 다음은요.
최대한 그냥 교환을 하는 게 맞겠죠?
아파이브에 잡혔고 딜라이과 일단 피넛이 남아 뒤쪽으로 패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이 조금 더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난 조금 아쉬운데.
조금 더
어, 탈리아 스키프 한번 더
골드 차이 많이 나갖고
다가왔습니다.
굴려요.
잡으면 아!
양변달 파이터
자, 기가 막히네요. 그리고 아니 추격대가 어디까지 와요?
그리고
어, 이러면 좋다.
십육 대 구입니다.
이러면 좋아. 왜냐면 동수교환은 솔직히 기분 별로 안
다시 보시죠.
한화생명은 우선 최악은 면했죠?
좋아. 근데 이거 제카가 쩔게 잘했다.
그거죠. 상대도 컨디션 압박을 받아서 이걸 쓸어담는 구도를 노렸던 건데 마무리 딜이 없어요.
이거 좀 잘 컸어. 돈 차이 많이 안 났으면 위험했겠는데? 와.
그러니까 상황이 좀 비슷했다라면 저런 각에서 또 아예 다른 그림이었겠지만 티원이 매우 유리했던 상황이었고 상대를 또 끝까지 쫓아가서 응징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니까 이 돈 차이 안 났으면은 한타 어지러웠을 뻔했다. 마오카이 노궁
갑자기 또
이거 바론을 치고 있는 걸 봤는데
골라도
역으로 이니시
어?
들어가면서 만개를
잡죠.
세나
꽂았고요.
그 다음에
토스를
세나 세나
한번
쫓으면
세나.
이는 게 잘 안 됐는데 그래도
풀어졌습니다. 다음은요.
어, 그 다음에
여명의 그림자 광역딜이 잘 들어갔어요.
좋은데요.
어, 이번에는 기가 막히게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 다음은 딜 남아있습니까?
어, 그래서 지금 아트가 또 안으로 들어가면서
백을 치고 있습니다.
날강기로 평타
토스가
어,
비타
잡아냈고요.
어, 아니 아니
제우스가
이동하면서
잠깐만요.
예!
아, 생명!
허마생명
아 근데 좀 살, 솔직히 좀 억지 같았어.
심지어 주요 딜러들만 쏙쏙쏙 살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트리플 킬했던 제카
그리고 아트 아트 아, 보이는데요?
아 거짓말!
네.
점점점
왔는데요?
그러니까 절대 안 올 것 같았던 미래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어요.
이 한 방이 그만큼 굉장히 크게 들어갔습니다. 뭐
아 근데 밸류 좋아서 한타 한번 다시 잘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는 아지르와 세나가 좀 해서 마오카이가 그냥 묘목 한 번씩 던지면서 대치하면은 티원이 오히려 아까처럼 또 이렇게 급하게 걸다가 역으로 쓸려나가도 안 이상한 타이밍 됐거든요.
근데 막 기울은 것까지는 아니라고 봐요. 근데 이제 상대 돈 차이 이제 아예 안 나는 수준이고 이제 사거리 차이가 많이
이제 크산테도 그냥 무작정 버틴다고 보신 건데 맞아요.
마오카이 입장에선 마오카이란 챔피언 자체가 가지고 있는 고효율이 존재하잖아요.
심해가지고 앞에부터 때리기에 좀 뭔가 까다로워 보였다고.
예.
어차피 마오카이는 궁 쓰고 그냥 묘목 한 번씩 던지면 끝이에요.
알리가 잘 붙어가지고.
지금 별로 할 게 많지 않습니다.
아 근데 이게만 해.
동시에 티원 입장에선 아까 그 바론 때 직선으로 들어갔던 거.
잘 싸우면 아, 아 진짜 아름답게 세나 터트리면 음, 이
그게 후회가 되긴 하겠죠. 물론 다
너무
아니라
지난 일입니다.
그렇죠. 너무 한 방에 피니시를 날리려다가 좀 세게 맞아가지고
아지르도 잘 커갖고 죽여야 되는데. 냉정하게 힘들어졌다.
그래서 한화생명 e스포츠가 이제 다시 좀 전진을 합니다.
진짜. 세나를 잡으러 갈 수가 없어.
아, 그래서 또 아지르 쪽이 사이드 관리하면서 같이 정글이 봐주고 딱 그 전형적인
쌈 싸먹어야 되는데. 쌈 싸먹기가 되나? 이렇게.
자체가 어쨌든 bottom 지역부터 시작해서 쭉쭉
깔면서
아, 근데 진영은 갈랐고
의 벽을 딱 깔았고 그
근데 이게
아, 아까워.
상황 속에서
이게 무슨 뭐 바로 버스트 하면서 죽이는 게
아!
어, 근데 뒤로
아니고
와, 너무
체력
그리고
아파!
어, 근데 뒤를 좀 많이 붙여요.
아, 너무 아파.
네, 대산의 마구가
어
야, 야,
뒤쪽으로
옆구리
좆됐다, 좆됐어.
붙입니다.
옆구리 네, 그리고 핑퐁 되고
이러면 위험합니다. 자, 한화생명 e스포츠가 올라갈 수 있나요?
아, 확실히 이게 뭉쳐서 대치하면 이젠 좀 많이 힘든데요, 티원.
야, 야, 졌다, 졌다. 야, 졌어, 졌어.
그래서 도란이 온몸으로 맞았습니다만 본인도 전사했고
야, 안 돼, 안 돼. 갔어, 갔어.
티원도 근데 어떻게든 여기서 압박하면서 상대가 드래곤 쪽으로 또 막아야 되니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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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갔다, 갔다, 이거. 너네들 이거 이기면 진짜 내가 인정할게.
그러니까 계속 상대를 떠보는 건데 한화생명이 아, 이거 결국 니코가 해야 되나요?
나 간 거 같아, 간 거 같아.
아 근데 한 번
어, 에반데.
와!
아,
일단 한번 흘렸는데
일단 제카
반응했는데.
제카는요.
반응은 했고요.
했고
제카 후방
그리고 바이퍼는 뒤에 있고요.
예, 그래서 앞라인
아, 어!
제카 뒤로 제카 들어갔어요.
어! 어?
어,
예? 어, 잠깐만요!
어, 앞으로 슬라이딩을
이걸 이렇게 들어와 준다고요?
그러니까요.
이러면 전진
그래서 이러면 티원 전진.
어, 전진?
전진
이러면 살 사람은 살아야죠.
어, 킹까미, 똥까미,
피를 넣자.
그리고 뒤, 뒤로 드랍.
양까미!
이거 세나까지도 세나 그러니까 집 찍었어요.
어디로 가요? 뒤로 가요? 뒤로 가요?
집 찍었어요.
빠른 귀환!
와, 이러면 비사.
아,
아, 예? 아니, 아지르님!
이러면 어떡해요? 남아있는 걸 세웠는데
제우스가 라인에도 관리하자.
근데 bottom으로 일단 가자 그럼.
아지르님!
아래로 몰려갑니다. 아래로 올라갑니다.
아지르님!
티원이 올라갑니다. 남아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뚫리는 뚫려갑니다.
바로, 바로 가!
티원이
그래도 일단 많이 멀어서
바로 부셔! 부셔, 부셔!
십 초
부셔!
예, 십 초 정도면 그래도 어떻게 쌍둥이 쪽에서 저항해볼 만하지 않나요?
부셔, 비! 부셔, 비! 부셔, 비! 부셔, 비!
제카 오 초
부셔, 비!
티원이 달립니다.
부셔, 비!
달립니다.
피는 오 초
부셔, 비!
과연 이거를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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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지금입니다.
부셔, 비!
등장합니다.
아!
아, 이거를 아트르가 다 때려줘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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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부셔, 비!
아트랑 같이 넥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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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서스
부셔, 비! 부셔, 비! 넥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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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서스를 부셔, 비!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를 부셔, 비!
태원입니다.
결국
아!
티원이 다시 한번 보여주네요.
이걸 이겨!
오늘도 역시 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꿀잼 선사하면서도 그 힘들어진 상황 속에서
아니 사경님 열 개 아니야. 너 빨리 인정해.
인정.
마지막 순간에도 정말 집중력이 엄청났죠.
앵그리님 구독 육십팔 개월 감사합니다.
네, 이러니까 이 대 영이지만
너네 이거 이기면
아니는
재밌다라는 얘기가
인정한다 했는데
에스케이티오님 구독
나오는 거고,
인정할게.
오십칠 개월 감사합니다.
아 이러니까 이 상황 속에서도 뭐 끝까지 지켜봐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인정. 이거 해줘야지.
아 도란의 아,
아가야.
역시 서포스의 신.
좋은 장면부터 시작. 컨디션이 좀 오늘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결국 일, 이 세트 모두 많이 둬야 될 것 같아요.
아니는 도레이님 구독 칠십.
물론 이 세트 때 좀 너무 이렇게 직선으로 들어간 이니시를 하다가 막 게임이 끝나기 전에 가서도 누군가가 실수가
아윙 김모리큐.
<laughs>
<laughs>
구비를 와.
너무 위험했는데.
구비를.
내정보 확인님 아비레 키우키우.
아 그리고 니코 지어주는 순간 항상 이런 그림을 만듭니다. 정말 화려한 그림을 만들 줄 아는 선수죠.
하트 빵이 안 해줘. 아, 너무 신사다워졌어, 얘가.
캐리하는요.
그러니까 bottom 억제기까지 그 전차가 왔을 때는
하.
멀어 보였던 미래가 다가오기 시작했고 경기가 분명히 많이 괜찮아서 오히려 이제는 티원이 적절한 정답을 제시를 해야만 하는 상황으로 몰렸는데 여기서 이제 아지르 쪽이 좀 아쉬운 플레이가 겹치면서 상황이 바뀌었죠.
와, 근데 한화생명 진짜 이거 잘 버텨갖고 똥냄새 날 뻔했네. 와. 아니, 이거 반응 잘해놓고 왜 여기서 면상 들이댔대? 그냥 뒤에서 찌르기만 하면 되는데.
또 하고요.
근데 이거 탈리아 바이술 이거 때문에 이거 때문에 쩔수였네.
지금 스킬 배분이라든가 뭐 뒤쪽에 또 탈리아 스킬이 몇 개 깔려서 뭐 같이 의식도 했던 것 같고 또 끝까지 살려보내지 않았던.
그지? 상혁사마가 이렇게 해갖고. <laughs> 오, 마구유씨 미쳤나요?
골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나요?
세터데이 쇼다운 나온 장면.
아, 아 이거 미련이 줘야지. 맞잖아. 이거 억까 아니잖아. 여태까지 존나 잘했잖아. 받을만 했잖아.
십일호가 계속 뭐 유리할 때나 좀 불리해졌을 때나
인정. 원딜 피오엠 뜨면 진짜 지읒 니은 잘한 거다. 겁나 잘한 거다.
오늘 피오엠과
겁나 잘한다. 되게 잘한다.
한 번 정도는 네, 제가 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존나 잘했어 오늘. 아 오늘 기분이가 너무 좋네. 기분이가.
오늘인데 두 번째 장면은요.
Yeah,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